고로가 일 인분을 한다면은 어이구 아파. 이거 두상. 두상이 구린데 어쩔 수 없어. 두상을 잘 사용해야 돼. 저거 미쳤네 판정? 어. 와, 잡았어. 어, 무서워라. 어. 와, 저렇게 한다고? 너무나 무섭다. 어. 나도 좀 때리고 싶다. 태클. 나이스. 가 아니라 이미 많이 맞아가지고 나이스는 아니에요. 잘 보는데 저거? 되게 잘 봐. 어, 예. 아. 저게 안 맞아? 어, 뭐야, 걸렸다. 죽진 않는데 상당히 희망적인 부분이죠. 어이가 아파. 요리 정말 세다. 어. 조심. 와, 하단터네? 뭔 깡이지? 어, 쉣. 태클. 잘 때리고. 조심. 또 하단 털리면 무서우니까. 피사 조심. 어, 예. 내가 이길 줄은 몰랐어. 어. 너무 아파. 저기요, 너무 아픈데요? 와, 불갈 게 없어. 불가 할 게 없다. 어떻게 이겨야 되죠? 어, 좋다. 가불지레젠. 뭐 그런 이거지? 어, 쉣. 투. 일 인분 했다. 아이고, 아프지. 아프겠다. 어, 좋아요. 어, 실수.
아이고 아파. 저게 내가 져? 어, 좋아. 나이스. 또 또 좋죠. 자, 근데 또 공포의 번개. 번개가 크리스 존나 상대 잘하거든. 어, 야, 이거 안 되겠는데? 크리스로 확실히. 태클. 어, 저렇게 뛰면은 번개가 존나 이렇기 때문에 할 게 없어요. 퍼펙이야? 이렇게 네가 싫어하는 퍼펙이 났어. 뛰네? 뭐야, 맥봉이라고? 근데 하단 타는 거 되게 좋아하네? 오, 쉣. 잡히네. 와, 뛰다니. 어, 조심. 태클. 어, 너무 아픈데요? 너무 아파. 저 죽어. 와, 강손 막 갈기네? 근데 저게 좋긴 해. 크리스가 일을 긍정적으로 낼 수 있을까? 아, 저거 싫어. 어, 조심. 뒤질 뻔. 어, 너무 무서워요. 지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해야 돼? 뭐 어떻게 하긴 어떻게 때려야지. 나이스, 또 잘 때렸다. 전판도 사실 최번기한테 말긴 했어. 어, 최번기가 문제지. 어, 저거 존나 까다롭네. 세 개? 어, 너무 아파. 안 되죠. 동한 거 짱나는데? 어, 조심. 태클. 어, 또 태클. 선치검.
어. 야, 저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이기나요, 이거? 어, 조심. 조심, 조심. 어, 좋아. 같이 맞네. 어, 다행이다. 와, 저걸 잡는다고? 아, 아파. 크리스가 잘해줘야 돼. 어, 견제. 어떻게 해야 이길까? 어딜 중단하려고? 어, 아이고, 아파. 너무 아픈데? 어! 걸렸어? 다행이다. 생각도 못했는데, 이런 건. 엎어? 아이고, 아파. 어, 설풍. 이거 길을 아낄 순 없지? 갑을 백합을 막, 막을 수 있을까? 왜 백합 안 나가? 어, 조심. 어, 왜? 잘 막아야 돼요. 어, 오케이. 또 하단 타려고 했다. 근데 제가 그것만 노렸거든요. 어, 각해. 테크까지. 뛰어? 어, 이겼다. 겨우 이겼네요. 오빠, 이해가 안 간대. 뭐가 <laughs> 이해가 안, 간, 안 간다는 거지? 이해가 안 간다네요?